밍아, 안녕하세요. 민겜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일랜드를 하시면서 여러가지 컨텐츠를 만들어야 하는데요. 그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여러가지 농장을 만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외에도 이제 뭐 자판기를 이용한 장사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자판기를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 경제 레벨이 55가 돼야 이 자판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섬에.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바로 이렇게 자판기 장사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먼저 이제 농장을 이용해서 돈을 벌 텐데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자동 농장은 어떤 게 있을지 제가 댓글로 신청을 받아보고 그 중에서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 농장들을 하나씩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또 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밍바.